지르다빈 본업 로그 Let's go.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지금 열한 시 반에 모여서 밥을 먹고 촬영 준비를 하기 전에 간단하게 실장님이랑 스타벅스랑 뭐 돈키호테나 뭐 기념품 살짝 한번 보려고 일찍 준비하고 나왔어요. 여기를 갈 겁니다.
여기 오른쪽 건너가서
일본 와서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엄청 깨끗해요. 그게 너무 좋아. 엄청 깨끗해요. 난 안 깨끗해도 여기가 너무 깨끗해. 나보다 거리가 더 깨끗해. 아, 진짜 귀엽죠? 진짜 미쳤다. 먹고 싶은데 이따 점심 먹어야 돼서. 진짜 빵 종류 미쳤다. 실장님 주문할 수 있죠?
그냥 this one, this one 이러면 되네.
<laughs> 헐, 일본 텀블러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 헉, 실장님.
아, 이거 중요하다. 여기도 아이스 커피 있어.
아이스 초코 그란데 this one.
아이스 초코 그란데.
すごいですね. <laughs> 아, 카드.
<laughs> 카드.
아니.
카드 라떼. Tall size. To go. Take out. 그 위에다 올리는 거야.
아, 너무 웃기네. 아, 땀나, 땀나.
Here's your receipt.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반말이라 그랬는데 감독님이 <laughs> 싸가지가 없는 건가?
어. 여기가 스타벅스 미니
어, 나 이거 노트 갖고 싶어요. 호랑이 그려진 거. 얼마예요? 오, 오구일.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정도.
육, 육백오십이면 육천오백 원?
이거 하나에 육천오백 원?
근데 귀엽잖아요.
음, 에코백 종이로 만든 거.
어, 이쁘다. 근데 얼마예요? 가격이 중요해.
음, 가격은, 음, 없어.
여기 있는 거 아닌가? 페이퍼
아, 이천, 이천이백 원이니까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이천 원이네. 역시 스벅의 가격은 한, 한국이나 여기나 똑같다?
근데 이게 찢어지지 않는 폐종이로 만든 그걸 거야.
그래요?
응.
그래도 난 이 호랑이 노트가 더 좋은데?
그렇지 않아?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 없고 희귀성인데 종이 좀, 음, 쓰지도 못하고.
그런가?
이게 되게 튼튼해. 이게 종이로 만들었지만.
쿵시렁쿵시렁 뭐 산다고 했다가 또 쿵시렁쿵시렁. 어. 일본 텀블러랑 컵. 이게 눈에 꽂혀가지고 사러 올 예정입니다.
차라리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전 겨울을 좋아하거든요. 일본 스타벅스는 이렇게 플라스틱이라 너무 좋아요.
응? 종이가 달라.
어! 혼자 가서 크루아상 사온 지다빈. 먹어볼게. 엄청 바삭해.
맛있지? 여긴 뒤.
빵 맛있어. 사쿠야가 크루아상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
음, 타코야가 누가?
엔지씨 사쿠야 빵 좋아하거든요.
야, 내 메이크업 찢어주네.
<laughs> 이웃집 토토로 나올 것 같은 맛이야.
<laughs> 어디 어디?
어제랑 사뭇 다른. 어. 어제랑 맛이 다르다. 음, 가차를 뽑고 싶어가지고 구경을 왔는데 엄청나게 많아요. 취향에 맞는 게 있을지 싶은데 코난이나 뭐 짱구 아니면 <laughs> 우리 애들이 있네요. Oh my god. 지금은 메이크업하고 로케이션 이동을 위해서 전철 타러 왔어요. 아, 카메라 조수. 카메라 조수. 조금 쉬었다가 밤 촬영 나가요. 이게 생각보다 계속 걸으니까 살짝 힘들어요. 한 시간 반 정도 쉬었는데 그래도 재밌고 즐겁게 촬영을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뽑기방에 왔어요. 진짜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우와. 진짜 신기한 거 짱 많아. 님이랑 같이 개구리 뽑으러 가는 중. 뽑고 싶어요. 아무리 개, 아, 이왕이면 초록색이나 보라색? 제발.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아싸며! 헐! 완전, 잠깐만, 완전, 완전 귀여워. 어, 보여줘. 이렇게. 하는 골목길인데 실장님한테 엔화 동전 받아가지고 음료수 사 먹기 도전! 저는 이 친구들입니다. 자판기에서 뽑아 먹으라고 했던 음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한번 뽑아 먹어볼게요. 뽑았습니다. 첫 자판기 도전 성공!
지금은 촬영이 끝나고 새로운 배우가 합류를 했는데 제 저녁 먹기 위해서 기다렸다가 제 일 등 라면집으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맛집이래요. 이 웨이팅을 기다려도 될 만큼. 웨이팅한 지 사십 분째 얼마나 맛있는지 꼭 먹어보겠습니다. 메뉴판이고 저는 오리지널의 새우 된장을 먹을 예정이에요. 라면집 웨이팅 한 시간째 기다리다 진짜 잠든 실정이에요. 드디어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리에 앉아도 바로 먹을 수 없어요. 기다려야 돼요. <laughs>
새우 된장 라멘, 교자.
いただきます. 아. <laughs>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니?
네.
<laughs> 배우예요. 오, 예지 때문에 제 첫 집회.
뭐가 맛있어요?
나도 모르겠어.
이거는 우롱차 같고 녹차 이런 용이고.
어. 이거 피치 뭐 요구르트?
어, 이거 피치 포카 포카리 스웨트 맛.
뭐.
이게 유명하대. 이거 유명하대.
약간 이거 약간 아오리 사과. 어, 매실. 그럼 난 매실.
아, 역시 할머니.
오! 너 먼저 골라. 나 기회 줄게.
아, 뭐 먹지?
그럼 나 먼저 고를게.
네.
<laughs> 요.
어, 야, 이렇게 이렇게 나와. 어, 그렇지. 어, 그다음에 이거 사과. 어, 아까 비- 오, 귀여워.
자, 너 뭐 먹을 거야?
이거랑 이거 중에 고민.
아, 백사십 엔.
백사십.
제가 처음으로 홍예지한테 돈을 씁니다. <laughs> 예.
예.
자판기 음료 성공. <laughs> 돈키호테 왔어요. 내일은 못할 것 같아가지고 뭐 사지?
뭐 화났어.
돈키호테 오면 뭐 사야 되나요? 와, 찾았다! 저의 최애 공간. 사고 싶었던 거 하나 찾았다. 이 층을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과자랑 차 이런 게 맞는 것 같아요. 오, 진짜 많이 샀어요. 이 돈키호테에서 십만 원 이상 사서 스프리 받은 지다빈. 기분이 째져.